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이니라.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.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며 위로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아래 땅에 있는 것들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떠한 모양이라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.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로 3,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리라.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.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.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. 엿새 동안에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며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나와 네 아들과 네 딸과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가축과 네 문안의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이는 엿새 동안에 여호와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은 쉬셨느니라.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. 네 부모를 공경하라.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. 살인하지 말라. 간음하지 말라. 도둑질하지 말라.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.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. 네 이웃의 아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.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.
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.